오늘 특새 첫날 절대 감사 시리즈 첫 번째, 오늘 제목은 마지막 환난을 이기게 하시는 사랑의 인을 받은 사람들. 마지막 환난을 이기게 하시는 사랑의 인을 받은 사람들. 제가 그 온라인을 지금 오늘 첫날은 오픈을 했는데 아마 비공개로 원하는 분만 이렇게 또 쉐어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직은 결정은 안 했습니다. 좀 이 특새 메시지를 좀 우리 성도들의 더 포커스 있게 맞춰서 할 것이기 때문에 좀 기도하면서 그것은 결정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가서 8장 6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이번 제가 안식월 동안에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 키워드들을 좀 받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어떤 마음을 딱 주셨냐면, 많은 어려움들이 올 거라는 마음을 받았어요. 근데 이 어려움이 어떤 어려움이냐? 성도들을 실족케 하는 어려움이다. 이게 굉장히 마음이 무거웠어요. 이 말씀을 받고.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몇몇 목사님들과 함께 마음을 맞추는데 비슷한 마음들을 받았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때가 심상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때를 좀 깨어있으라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마태복음 24장 7절부터 13절을 보니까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소개를 하고 있어요. 7절부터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마지막 때의 특징이 마태복음 24장에 잘 나와 있는데요. 주목해야 할 몇 가지 징조가 좀 있습니다. 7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이건 뭘 말합니까? 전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어떤 느낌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조금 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게 사실 이 전쟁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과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어저께 제가 김원약 선교사랑 식사를 하면서 그런 비유를 하더라고요. 강호동이 유치원생을 때리는 거다 지금. 근데 미국이 와서 도와주잖아요. 추신수가 와서 도와주는 거다. 강호동과 추신수가 유치원생을 때리는 거다. 근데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이란으로 확전될 때 이게 양상이 쉽지 않습니다. 이란이 그 이슬람 땅, 그 무슬림 세계, 이슬람 세계의 패권 국가가 되길 원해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가장 방해를 하는 것이 누구냐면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확전으로 될 때 이게 헤즈볼라가 이란이 뒤에서 뒷받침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확산이 되기 시작하면 이게 사실은 이란과 그 미국이 뭐 부딪힐 건 뻔하고요. 예. 그러면 이런 그 미국이 지금 여러 곳에서 지금 세계 경찰국가 역할을 하려고 막 다방면의 확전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중국과 대만도 이게 심상치 않거든요. 이게 막 연쇄작용들이어서 여러분 중국과 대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한국과 북한은 뭐 안전하겠습니까? 그것을 미국이 다 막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심각한 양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어떤 단계로 가게 되냐면 이게 분명히 유가 상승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얘기할 때 만약에 그렇게 될 때 차 있는 사람들 차 갖고 다니지 못한다는 거예요. 리터당 3,000원, 4,000원 갈 거라는 거죠. 이게 사실 심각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마태복음 24장 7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이게 징조다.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경제 난민들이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국의 브렉시트가 왜 있었습니까? 경제 문제 때문에 있던 것 아니겠습니까? 왜 이집트가 지금 가자지구 난민들, 팔레스타인 난민들 받지 않겠습니까? 경제 문제 때문인 거예요. 지금은 난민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엄청나죠. 그다음에 지진은 자연재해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재해는 지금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마지막 때의 첫 번째 특징을 8절에 보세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를 두 시대로 나눠야 돼요. 하나는 재난. 이런 징조를 보거든 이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근데 이 재난의 징조가 왜 중요한 사인이냐? 이 재난이 시작될 때 성경은 그 다음 절을 보세요. 9절을 얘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 사인은 뭐냐면 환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재난과 환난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난들이 일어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쟁, 기근, 지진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이것은 재난의 시작인데, 재난의 시작이 일어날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것이 그 다음 단계로 어디로 가는 징조입니까? 환난으로 간다는 거예요. 환난. 그럼 환난은 무엇입니까? 재난과 달라요. 재난도 어렵고 환난도 어려운 거지만 환난은 재난과 다릅니다. 할렐루야. 환난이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그렇죠. 무서운 얘기하다 누가 우와. <laughs> 고맙다. 여러분. 환난은 9절입니다. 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사람들이 너희 환난에 넘겨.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환난은 무엇입니까? 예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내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 그러니까 환난의 목표는 뭡니까? 예수 믿는 성도들과 교회입니다. 그 재난이 일어날 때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 이것이 어디로 가는 사인이기 때문에 환난. 그래서 이 마음을 주셨구나. 근데 이 일들이 일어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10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환난 때 일어나는 일들을 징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뭐라고 써 있습니까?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될 것이다. 뭐예요? 믿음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교회를 떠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써 있어요? many라고 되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소수의 사람들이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 징조가 일어나면 이제는 환난의 시작인데 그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많은 사람들이 이 어려움 때문에 실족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11절 보세요. 두 번째 환난의 사인은 무엇입니까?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 재난과 환난의 이 period가 다르죠. 거짓 선지자가 일어난 이유는 사람들을 미혹하여 믿음을 버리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믿는 자를 목표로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믿는 사람이 아니라 환난의 때는. 이게 사실 엄청난 말씀인 거예요. 잘못된 미혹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떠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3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게 될 것이다. 12절 3번 보세요. 세 번째는 뭐냐면 그 12절이에요. 결국 마지막 때 믿음을 버리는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이유를 명확히 말씀하시는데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믿음을 버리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렇다. 그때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 안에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요, 미혹되고 실족하고 믿음을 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네 번째, 그렇다면 환난을 이기는 사람들은 누구냐 도대체? 그 속에서 13절을 보세요. 그러나 라고 시작됩니다. 그러나는 뭐예요? 반전의 접속사죠. 어렵지만 어려움을 이기는 사람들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굽니까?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환난을 통해서 예수 믿기 어렵고 실족하고 믿음을 버리고 시험 들고 교회 떠나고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는 시대가 되는데 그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사람들이 이기게 될 것이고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왜 믿음을 버린다고 돼 있어요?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단서를 찾을 수 있어요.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배교의 원인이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우리는 원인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맥락에서 생각해 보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랑이 식지 아니하는 자들이에요. 사랑의 불이 있는 자들입니다. 놀랍죠? 사랑의 불이 있는 자들이 끝까지 견디게 될 것이다. 사랑이 우리를 견디게 할 것이다. 아멘. 그래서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사랑의 인을 치실 것이라는 감동을 주셔요. 사랑으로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아가서 8장 6절부터 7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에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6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신의 신부와 신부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도장같이 마음에 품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인을 치시겠다는 거예요. 도장은 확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대에는요, 왕이 중요한 문서에 밀랍을 이용한 도장을 찍었어요. 인을 찍었어요. 문서 사이에 밀랍을 넣고 그 위에 왕의 반지 도장을 꾹 눌러 찍었어요. 이게 왕의 인이라고 그래요. 왕의 인을 통해 문서들은 보호받았고 원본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왕의 인은, 왕의 도장은 왕의 소유권과 보호, 권위의 보증을 말했습니다. 왕국의 모든 힘이 그 도장의 인을 통해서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에요. 놀라운 말씀이에요. 환난을 통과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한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24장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과 준비된 교회를 위해 하나님은 그의 사랑의 인을 치실 것이에요. 할렐루야. 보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도장처럼 인치신 하나님의 보증으로 인해 신부된 하나님의 교회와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6절 읽은 것처럼 그 사랑의 인을 받았을 때 뭐가 일어나요? 놀라운 말씀이에요. 불길같이 하나님의 사랑의 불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우리 사랑하는 조이풀 성도들에게 여호와의 사랑의 인이 쳐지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불길같이 일어난다. 근데 이 불길이 얼마나 강한 불길이냐면 사랑의 불길이 7절을 보세요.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할 것이다. 홍수라도 삼키지 못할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불이 아니라면 불의 속성은요, 물에게 져요. 물은 항상 불을 끄게 마련이에요. 원수는 이 불을 끄기 위해 유혹과 무관심과 실망과 고통 등을 우리에게 보낼 것이에요. 홍수처럼 우리에게 보낼 것이에요. 교회에게 보내고 성도들에게 보낼 것이에요. 그러나 사랑의 인이 쳐진 그 인으로 인해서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사랑의 불이 식지 않는, 오히려 여호와의 불길을 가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홍수와 같은 어려움이 와도, 마귀의 유혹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의 불을 절대 끄지 못한다고 여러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모든 것을 결국 이기게 할 거예요. 절대 이 불을 끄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로 인하여 미리 감사합시다. 절대적으로 우리의 가운데 그 일을, 사랑의 인을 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합시다. 놀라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려움이 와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어려움은 죽음 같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스올 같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스올은 히브리어로 죽은 자들이 있는 곳이에요. 죽음의 상태를 말해요. 그렇게 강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불은 이 엄청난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지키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요, 이것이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이번 그 장례를 치르면서 제가 알게 됐어요. 특별히 저희 장모님을 보면서. 저희 장모님은요, 평생을 저희 형님이 아프셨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심장에 그 판막의 어려움을 갖고 태어나서 그 형님이 우리 장모님의 평생의 기도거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철야하며 기도하시는 이유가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기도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왜? 기도하지 않으면 저 아들이 죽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20살밖에 살 수 없다고 20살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오래 살게 하셨어요. 그런데 너무나 마음이 아프게도 53세 나이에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부르셨어요. 근데 얼마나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우리 형제들의 마음도, 저도 형님과 가까웠기 때문에 저도 한 며칠 이게 힘들더라고요. 막 생각이 나고 이게 얼마나 아픕니까? 특별히 우리 마음도 너무 아프겠지만 제가 우리 장모님의 마음을 보는데 이게 우리와 비교할 수 없죠. 저도 자식이 있는 부모인데 이보다 어려운 고통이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병원에서요, 마지막 이 심장 박동의 시그널이 있는데 의사는 우리들에게 얘기하되 그거 의미가 이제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어머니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지 아세요? 그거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거. 그 정도로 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 이거 쉽지 않은 거잖아요. 아들을 먼저 보내는 이 부모의 심정은 엄청난, 이거보다 어려운 고통이 있겠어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희 장모님이 의연하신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의연할 수 있을까? 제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는데 우리 장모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슬펐지만 의연한 거예요. 그래도 막 아마 떼굴떼굴 굴렀을 거예요. 안 그랬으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저희 아내랑 장례식장을 이제 3, 4일장을 지냈으니까 가다가 그랬어요. 여보, 장모님 대단하시다. 근데 여러분, 이건 의지로 견딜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어떻게 자식의 죽음을 의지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건 의지의 영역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장모님을 저렇게 의연하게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서 있게 하실까? 그때 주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저 딸의 마음에 내가 사랑의 인을 쳤다. 할렐루야. 사랑의 인을 쳤다 내가. 이거는 그냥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말로 그것을 위로할 수 있겠어요? 어떠한 것들로 그것들을 통과할 수 있겠어요? 그저 평생 신부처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친밀하게 서 있는 그 딸, 신부입니다. 신부.
이거 진짜인 거예요, 이게. 그때 제가 알았어요. 와, 제가 유럽에 있으면서 그 마음 갖고 왔는데 제가 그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느낀 거예요. 또 장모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가 슬프지만 의연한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뭘로 주냐면요, 천국의 소망으로 보증하시더라고요. 인을 치신 겁니다. 아, 내가 천국의 소망이 있구나. 아멘. 이 압도적인 보호가 여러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신 것이에요. 그 시편 기자는 노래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다. 그는 어떠한 상황에서 인자하시도다. 그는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사랑의 불을 우리 가운데 치시는 분이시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많은 홍수와 같은 어려움이 와도 우리 안에 있는 그 불을 끄지 못할 것이다. 왜? 내가 내 신부에게 사랑의 인을 쳤기 때문에. 내가 내 교회에게 사랑의 인을 쳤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조이풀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이 사랑의 불에 사랑의 인을 치십니다. 할렐루야. 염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절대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인을 우리가. 아멘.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요, 막 부흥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질투하는 목사님들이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요, 이 목사님을 제거하려고 종교적인 목사들이 모여가지고 작당을 했어요. 그래서 막 꼬투리를 만들고 없던 뉴스를 만들고 가십거리를 만들고 가짜 뉴스를 만들고, 그래서 종교 재판에 딱 올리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이 목사님을 딱 불렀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그냥 막 공격하려고, 바리새인이 예수님 공격하듯이. 근데 이 목사님이 간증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거기 딱 들어갔는데 이건 막 죽음과 같은 화살이거든요. 예, 이게 이 종교의 영에 가서. 근데 딱 들어갔는데 하나님이요, 갑자기 이 목사님이 평생 경험해 보지 못한 어떤 성령 체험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거룩한 웃음이 터진 거예요. 문을 열고 들어가서 목사들이 막 비판을 하고 들었는데 갑자기 아하하하, 막 뭐라고 하는데 하나도 들리지 않고 그 순간 이분은 뭐 은사주의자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근데 나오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보호하셨다. 그때 만약에 자기가 보호 없이 그 불화살 같은 소리를 다 들었으면 자기 목회 못했을 거라는 거예요. 너무 데미지가 컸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을 쳐주시는 거예요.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을 쳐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스데반을 보십시오. 돌을 맞으면서도 죽어가는 상황에서 그가 웃었다고 했어요. 하늘을 보며 웃었다고 돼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이요, 사랑의 인을 치는 거예요. 콜로세움 경기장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자밥이 되어가고, 여러분, 잔인하게 화형에 처해서 죽음 가운데 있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그들이 믿음을 잃지 않았던 이유가 뭡니까? 의지로요? 천만에. 인간의 의지는요, 그렇게 세지 않아요. 어떻게 그것을 이겼다고 되어 오늘 말씀에 보니까 꺼지지 않는 여호와의 불이, 사랑의 인을 친 여호와의 불이 그들 가운데 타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홍수라도 여러분 그 사랑을 끄지 못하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 사랑의 불이 이번 특새 동안 우리 교회에 떨어지고 있고 여러분 가운데 인치고 있으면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그 사랑의 불이 불타게 하소서. 오늘 그 어려운 가운데를 통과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사랑의 인을 치실 것입니다. 어떤 경우라도 불이 꺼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많은 물이 어떤 홍수라도 이 불을 끄지 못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 일로 인하여 오늘 기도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인을 쳐주시옵소서. 내 안에 사랑의 인을 쳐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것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저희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